지게차 운전 기능사 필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그럼 기출문제 시작하겠습니다. 1번 둥근 목재나 파이프 등을 작업하는데 적합한 지게차의 작업 장치는 1번 블록 클램프, 2번 hinged fork, 3번 side shifter, 4번 high mast. 정답 2번 hinged fork. Hinged fork. 2번 밀봉 압력식 라디에이터 캡을 사용하는 이유가 옳은 것은 1번 압력 밸브가 고장일 때, 2번 냉각수의 비등점을 높일 때, 3번 워밍업을 빠르게 할 때, 4번 엔진 온도를 낮게 할 때. 정답 2번 냉각수의 비등점을 높일 때. 냉각수의 비등점을 높일 때. 3번 방향 제어 밸브에서 내부 누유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닌 것은 1번 유압유의 점도, 2번 관로의 유량, 3번 밸브 양단의 압력차, 4번 밸브 간극의 크기. 정답 2번 관로의 유량, 관로의 유량. 4번 다음 중 인력으로 운반 작업하는 사항에 대한 틀린 내용은 1번 긴 물건은 앞쪽을 위로 올린다. 2번 무리한 몸가짐으로 물건을 들지 않는다. 3번 공동 운반에서는 서로 협조를 하여 작업한다. 4번 드럼통과 LPG bom배는 굴려서 운반한다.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 정답 바로 나올 것입니다. 몇 번이죠? 그렇죠. 정답은 4번입니다. 드럼통과 LPG bom배는 굴려서 운반하면 안 됩니다. 굴리지 않고 운반 카트나 핸드카를 사용하여 운반해야 합니다. 4번 같은 문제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5번 축압기의 사용 목적이 아닌 것은 1번 압력 보상, 2번 보조 동력원으로 사용, 3번 유체의 맥동 감쇄, 4번 유압 회론의 압력 제어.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4번 유압 회론의 압력 제어. 6번 건설기계 등록 번호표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1번 재질 알루미늄 재판이 사용된다. 2번 색상 비사업용일 경우 흰색 바탕에 검은색 문자를 쓴다. 3번 문자 및 외곽선 모든 문자 및 외곽선은 1.5mm 튀어나와야 한다. 4번 규격 두께는 정해져 있고 가로 세로는 임의로 지정할 수 있다. 자, 이런 문제도 여러분들 6번 문제 바로 정답 체크 가능할 겁니다. 몇 번이죠?
그렇죠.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건설기계 등록 번호표 규격은 가로는 520mm 곱하기 세로는 110mm 곱하기 두께는 1mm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7번 팔레트를 필요로 하지 않는 제품의 포장에 적용되며 화물의 성질, 형태, 충격 및 보관을 고려하여 철띠 등으로 고정하는 포장은 1번 번들 포장, 2번 skid 포장, 3번 개방형 포장, 4번 밀폐형 포장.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1번 번들 포장, 번들 포장. 자, 여러분들 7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문제를 풀지 않았다면 시험 출제 시 반드시 틀릴 것입니다. 번들 포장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8번 유압류의 압력을 제어하는 밸브가 아닌 것은 1번 교축 밸브, 2번 reducing 밸브, 3번 시퀀스 밸브, 4번 릴리프 밸브. 정답 몇 번이죠? 8번에 1번 교축 밸브, 교축 밸브. 9번 액추에이터의 작동 속도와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1번 온도, 2번 유량, 3번 압력, 4번 점도. 몇 번이죠? 작동 속도와 가장 관계가 깊은 것. 9번의 정답 2번 유량입니다. 유량. 10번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의 효력 정지 처분을 받은 후에 건설기계를 계속하여 조종한 자에 대한 벌칙은 1번 100만원 이하의 벌금, 2번 200만원 이하의 벌금, 3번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원 이하의 벌금, 4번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원 이하의 벌금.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몇 번? 그렇죠. 3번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원 이하의 벌금. 11번 노출된 배관의 길이가 몇 미터 이상인 경우에 가스 누출 경보기를 설치하여야 하는가? 1번 20m, 2번 50m, 3번 100m, 4번 200m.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1번 20m, 20m. 12번 교류 발전기에 사용되는 부품인 다이오드를 냉각하기 위한 것은 1번 냉각 튜브, 2번 히트 싱크, 3번 유체 클러치, 4번 엔드 프레임에 설치된 오일 장치. 자, 여러분들 12번 틀리기 쉽죠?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2번 heat sink, heat sink. 여러분들 윤쌤과 함께 같이 공부한 문제는 절대 시험 출제 시 틀리시면 안 됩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됩니다. 13번 기동 전동기에서 마그네틱 스위치는 1번 저항 조절기이다. 2번 전류 조절기이다. 3번 전압 조절기이다. 4번 전자식 스위치이다. 정답 4번 전자식 스위치이다.
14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표지의 구성요소가 아닌 것은 1번 내용, 2번 모양, 3번 색채, 4번 재질. 14번 틀리기 쉽습니다. 몇 번이죠? 정답은 4번 재질입니다. 재질. 똑같이 출제됩니다. 바로 정답 재질 체크하시면 됩니다. 15번 유압장치에서 작동 및 움직임이 있는 곳의 연결관으로 적합한 것은 1번 강파이프, 2번 구리파이프, 3번 flexible 호스, 4번 PVC 호스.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3번 flexible 호스, flexible 호스. 16번 common rail 방식 디젤 기관에서 cranking은 되는데 기관이 시동되지 않는다. 다음 중 점검 부위와 가장 관련 없는 것은 1번 인젝터, 2번 레일 압력, 3번 연료 탱크 유량, 4번 분사 펌프 딜리버리 밸브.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4번 분사 펌프 딜리버리 밸브. 17번 건설기계의 연료 주입구는 배기관의 끝으로부터 얼마 이상 떨어져 설치하여야 하는가? 1번 5cm, 2번 10cm, 3번 30cm, 4번 50cm. 정답 3번 30cm, 30cm. 17번도 틀리기 쉽습니다. 잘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18번 지게차 중 특수건설기계에 해당하는 것은 1번 트럭 지게차, 2번 전동식 지게차, 3번 telescopic 지게차, 4번 워키 스태커식 지게차. 정답 1번 트럭 지게차, 트럭 지게차. 19번 지게차의 리프트 실린더 작동 회로에 사용되는 flow regulator의 역할은 1번 포크 상승 시 작동유의 압력을 높여준다. 2번 짐을 하강할 때 신속하게 내려오도록 한다. 3번 포크의 하강 속도를 조절하여 포크가 천천히 내려오도록 한다. 4번 포크가 상승하다가 리프트 실린더 중간에서 정지 시 실린더 내부 누유를 방지한다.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3번 포크의 하강 속도를 조절하여 포크가 천천히 내려오도록 한다. 19번 틀리기 쉽습니다. 20번 건설기계관리 법령상 건설기계 정비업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행위는, 자, 다시 한번 건설기계관리법령상 건설기계 정비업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행위는 1번 필터류의 교환, 2번 오일의 보충, 3번 배터리 전구의 교환, 4번 브레이크류의 부품 교환. 가장 강한 거가 정답이겠죠. 약한 것들은 1번, 2번, 3번 아닙니까? 정답은 그럼 4번 브레이크류의 부품 교환. 자, 건설기계 관리 법령상 건설기계 정비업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행위는 어떤 행위다? 브레이크류의 부품 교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지게차 운전기능사 최신 기출복원 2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과거 올려진 한 12회 정도까지 공부하시고도 많은 분들이 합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윤쌤 강의 최근 올려진 강의 1회에서부터 15회까지 들으신다면 보다 안정권으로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짧은 시간 투자하여 지게차 운전기능사 합격할 수 있는 강의가 바로 윤쌤이 지게차 운전기능사 시험일 겁니다. 여러분들 합격 보장합니다. 여러분들 짧은 시간 투자하여 모든 분들이 단시간에 합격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